편한 하네스로 유명한 펫더독에서 저희 아이들 하네스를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색깔은 분홍색, 머스타드, 퍼플 세 가지 색깔이고요. 일단 제가 들어보면 저희가 지금 사용하는 하네스보다 굉장히 가벼워요. 가볍고 일단 모양이 너무 예뻐요. 하고 나가면 인싸가 될 것 같은 그런 기분. 뒤에는 이렇게 일명 말하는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 목 부분과 배 부분 사이즈에 맞게 조절해서 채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들이 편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하네스랍니다. 여기에 제가 더 감동받은 건 하네스에 맞게 리드줄이 세트예요. 리드줄 역시도 이렇게 리본이 달려있는 상태고요. 이번에 법 개정이 돼서 리드줄 이 미터 제한인 건 아시죠? 그리고 그동안 저희가 자동 리드줄을 사용을 했었는데 자동 리드줄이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자동이 아닌 일반 리드줄로 왔습니다. 이 부분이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줄꾸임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색깔별로 같이 동봉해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원단 자체가 방수 기능이 있어서 비 오는 날이나 눈 오는 날 사계절 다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전혀 아이들이 착용했을 때 전혀 가슴 쪽, 겨드랑이 쪽이 쓸리지 않고 아프지 않게 굉장히 부드러워요. 일단 이걸 착용을 하고 저희 아이들 산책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짠! 어이, 어이 친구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가자, 가.
이제
복만. 아이고 우리 복만이. 역시 남자는 핑크지. 복만아, 역시 남자는 핑크야, 핑크.
일로 와.
얘들아, 간식. 어.
동만이 이거. 안 먹어?
산책을 나온 거야? 간식을 먹으러 나온 거야?
다 먹었나 보다.
삼형제가 가신다.